좋아, 이러면 됐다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원래 오늘 마이크 안 쓰려고 했는데 그냥 조금 좀 작게 말하려고요. 예, 원래는 안 키려고 했어요. 안 키려고 했는데 그냥 키는 거예요. 뭘 손절할까? 얘 손절하자. 되게 신기한 게 어제 마크 방송하고 트위치 팔로워가 5명이나 늘었어요. <laughs> 아니, 나 마크 스트리머 아닌데 왜 마크 했더니 막 오는 거야. 대체 어째서야. 나 마크 스트리머 아닌데. 괜히 구독자 때문에 팀포 시청자를 등 돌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. 그건 제가 원하는 바가 아니야. 저는 그냥 마크가 재밌어서 하는 거지 시청자를 위해서, 아니, 시청자 막 많이 보라고 마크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 진짜 그럴 거예요. 아니, 왜 안 돼, 왜 안 돼, 왜 안 되니? 얘 갑자기 일을 못하네? 갑자기 올라가질 못하네? 아니, 이럴 수가. <laughs> 아니, 막상 짓고 보니까 안 돼. 아니, 막상 짓고 보니까 못 올라가네.
<laughs> 저 팀포 안 끊어요. 팀포는 서비스 종료하는 거 아닌 이상 계속 할 겁니다. 물론 제 상황에 따라서는 유튜브 활동 그만두면 못하는 거죠 뭐. 근데 아무튼 유튜브 활동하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을 이제 팀포를 안 할 리는 없을 거예요. 그 점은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여기다가 철 쓰는 건 아깝다. 돌 쓰자. 오, 깜짝이야. 뭐야? 뭐야 너. 와, 센즈. 개 놀랐네 진짜. 여러분 센즈 조심하세요. 이렇게 통수를 칩니다. <laughs> 오케이. 지금 당장 뼈다귀 쓸 일 없으니까 다 갈아버릴까? 어차피 지금은 쓸 일이 없거든요. 오케이, 됐어. 죽어라. 네 화살에, 네 화살에 죽어라. 네 화살에 죽어라. 오케이. 이게 바로 지 화살에 죽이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자기 손으로 자기를 죽일 수 있어요. <laughs> 붕붕이 화살. 하드코어인데 몬스터 글쎄요. 그건 나도 모르겠네. 왜 안 나오지? 아니 뭐 방송 터지는 거 한두 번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젠 좀 그냥 익숙해지세요. 나무위키에 VelS 항목이 등재되어 있었어요. 근데 방송인들 특징이 구독자가 적으면은 나무위키 측에서 그거 방송인으로 등록도 안 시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제 항목이 있었다가 사라졌어요. <laughs> 나무위키 하시는 그 관리자분들 중에서 VelS 항목이 딱 만들어졌는데 저 검색해보고는 구독자 적으니까 바로 내려버렸어요. 저 너무 슬프다. 근데 팀포 솔직히 팀포 계속 오 저기 갑옷 입었다. 솔직히 말해서 팀포 컨텐츠 삼으면은 나무위키 등재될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지들끼리 싸운다. 아 이거 문제. 음식도 거의 없다. 음식 떨어져 한다. 자, 탐방 이쯤 하고 우리 나갑시다.
아침에 왔습니다. 마피아는 고개를 들고. 아니지, 아니지. 아침에 왔는데 마피아는 고개 들면 안 되지. 내가 뭐라는 거야. 막대기 하고 철삽 해가지고 여기 1대1 밀어버립시다 그냥. 이거 우측 하단에 이거 나오는 거는 그 뭐야, 비디오 설정에서 어딨지? 대화 설정인가? 아닌데 어딨지? 아무튼 설정, 아 여기다. 여기 자막 표시 켜짐. 음악 및 소리 가서 이거 켜두시면 됩니다. <laughs> 넣을 공간이 없네. 아, 비켜 이거사. 좋아. 씨앗. 씨앗 보충. 씨앗 없어. 다 썼어. 그럼 다시 씨앗을 모으러 가야겠죠? 배경음악 소리입니다. 걱정 안 해도 돼요. 안 죽어요, 안 죽어. 아, 이 자식 씨앗 들고 있으니까 따라오네. 비켜라, 잘 거다. 오면 죽여버릴 거야. 아니 이걸 어떻게 보면은 슬렌더 모드라고 착각할 수 있지? 참고로 이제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 물도 반불 뭐 하는 거야, 이씨. 아니 이 야, 저리 안 가? 저리 가, 이씨. 이 자식이 말이야.
아, 샌즈. 아, 잠깐만, 샌즈 만들어 올까? 아니, 우리 석탄도 없네, 지금 보니까. 아, 뭐야, 여러 개는 안 되니? 여러 개 좀 해봐. 왜 하나에 하나야? 너무하네, 진짜. 어? 요즘 먹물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, 어? 니들이 시세를 알아? 어? 먹물 구하기를 이렇게 힘들게 하다니. 자, 아, 계속 이어봅시다. 잠깐만, 잠깐만. 샌즈 눈 위치를 대충 이쯤을 할까? 제안 뭐라고요? 뭔데요? 아, 샌즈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 화내고 있는 샌즈가 아니잖아요. 나는 화내고 있는 샌즈를 만들 거야. 뭐야?